네이버에 케인티비 검색해주세요. 케인티비.
동대 상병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, 그 동장 계시나?
충성, 예, 계십니다.
아, 여, 여보세요. 그래, 나 지금 대대 작전 장교야.
통신, 예. 저 못 들었습니다.
작전 장교야.
예.
예?
충성입니다.
그 지금 밑에 누구 있나?
저 못 들었습니다.
어, 그 밑에 누구 있고, 누구 있나 밑에. 지금 대대 작전 장교인데, 지금 저희 연대 그 사단, 그 사단 관찰로, 밑에 지금 일반 전화, 어?
예.
감시들하고 있는데, 밑에 누구 있나?
예.
지금 제일 후임이 누군가?
그 뒤에 말씀 잘 못 들었습니다.
제일 밑에 후임이 누구인가?
아, 제가 막내이고 제 위에 한 명 있습니다.
상병이 막내인가?
예.
이거 안 되겠구만, 이거. 그 동장님 바꿔주시게.
예, 알겠습니다.
이승기장입니다.
아, 충성, 저 대대 작전장교입니다.
어, 어, 웬일이야?
아, 그게 아니고 지금 급하게, 그 해당 지시 하나 대시가 내려갖고, 지금 경기도 지역에 그 김정일이 출몰했다고 얼른 목을 따오랍니다.
응, 응, 응. 뭐야?
그 경기도 지역에 김정일이 출몰했다고 얼른 목을 따오라고 지금 군단장 지시가 내려왔어요.
지금 누구, 전화하신 분이 누구예요?
여기요. 저, 그, 인민군 부대 작전장교입니다.
어디 전화했나요?
거기, 그, 뭐야. 그 예비군, 그 동대 아니에요? 예비군 동대?
네?
예비군 동대?
어디 예비군 동네?
여기, 거기, 저기 뭐야. 이 대작전장교인데, 경기도 지역에 긴급 명령이 내려왔어요.
네? 전화하신 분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?
여기 전화번호가요. 그, 동장님 받아 적으세요.
이름이 뭐예요?
예, 이름 가르쳐 드릴게요. 김,
예,
낙, 시.
예, 예.
예, 김낙씨입니다.
이름은, 이름 저 전화번호는?
예, 전화번호는 공, 이,
예,
그, 삼팔육에,
예.
낚시, 낚시, 파닥, 파닥입니다.
알았어요.
예.
여보세요?
예. 아니, 얼른 빨리 김정일 목 따오세요, 동대장님. 예비군도 빨리 소집해갖고, 예, 김정일 목, 예?
알았어요. 빨리 전화, 다른 전화해. 거기 지금 전화번호 몇 번이나 그랬어?
예, 전화번호가 공이에 삼팔육에 파닥, 파닥, 낚였다.
응, 응. 몇 번?
아이, 파닥, 파닥, 낚였다, 번.
저는 장난 전화하고 있어. 이거 신고한다.
신, 신고, 신고. 그, 신고 정신이 투철하면, 이승복이처럼 아가리가 찢어져요.
이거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나?
전화번호 말입니까? 우리의 위대하신 전화번호 여자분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.
알았어요.
예, 수고하십시오.